3인용 쇼파에서 바프 아몬드 파티, 와사비맛 미니 파티박스까지 즐겨봐요. 5위입니다. 톡 쏘는 와사비맛 바프 아몬드로 즐거운 간식 시간. 120g 4개 입을 12,420원에 만나보세요. 바프 아몬드로 고소함과 짜릿함을 한 번에. 4위입니다. 바프 미니 파티박스 옐로우 5종. 고소한 아몬드를 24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고 즐거운 간식 시간을 가져보세요. 3위입니다. 바프 미니 파티박스 옐로우 5종 24% 할인으로 득템 기회. 맛있는 아몬드를 저렴하게 즐겨보세요. 행복한 간식 시간을 선물하세요. 2위입니다. 바프 미니 파티박스 옐로우. 다양한 맛과 즐거움이 가득 24% 할인으로 행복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아몬드로 즐거운 파티를. 1위입니다. 바프 미니 파티박스 그린 5가지 맛 25개 입으로 행복 충전. 18,900원으로 즐거움을 만끽하세요. 바프 아몬드로.